모닝. 오늘의 간단한 모닝 컨디션. 장 비우는 그 갓비움 먹고 오늘 아침에도 화장실에 호로록 호로록 다녀와 버렸다. 근데 피곤하지는 않다.
출근해서 비오틴을 챙겨 먹고 이 바지가 진짜 좀 꽉 꼈거든요. 근데 널널하게 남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찍어봤어요. 퇴근 전에 포카리.
오늘은 어제 그거 뭐야? 뭐지? 아, 갓비움을 먹었기 때문에 유산균은 건너뛰었고 비오틴 두 알 먹었습니다. 아, 그리고 퇴근하면서 포카리 한 캔도 먹었습니다. 오늘 끝! 이제 아, 하나 더. 죽염. 죽염도 자주자주 먹었습니다. 참 신기하죠? 이제는 배고픔에 대한 생각이 아예 없어요. 배가 고프다, 어, 맛있겠다, 먹고 싶다 이런 게 없고 그냥 맛있는 냄새가 나네? 끝. 해탈의 경지인가. 이제 배고픔도 잘 안 느껴져요. 신기하죠? 저도 신기해요. 음. 오늘은 쇼룸을 놀러 가는 날이에요. 그 오프닝 행사 같은 거 초청을 받아가지고 하하하. 그래서 옷을 새로 샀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따라.
슬림한 옆통에 너무 신이 나버렸어요, 진짜. 그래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쇼룸을 다녀왔답니다. 남자친구 밥 앞으로 보이는 저의 밥인 죽염, 그리고 사과 주스 한 팩도 뚝딱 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한우 먹을 때 저는 맛있게 고기를 구웠어요. 오늘은 내가 바로 고기 굽기 요정. 하하.
근데 하루 종일 너무 발 불편한 신발을 신고 다녀가지고 찡찡 부어, 부은 것 봐. 오늘 브리핑을 하자면 오늘 하루는 아침에 물, 죽염, 토레타를 먹었고, 그리고 물 먹고 물 먹고 죽염 먹고 물 먹고 물 먹고 물 먹고, 그리고 사과 주스를 먹었어요, 오늘. 물을 안 들고 내려, 내리고 계속 돌아다녀가지고 팩사과 주스가 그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 얻어 먹었고, 그 다음에 아, 그 친구들을 만나서 한우 소고기집을 가서 저는 그냥 굽기만 했습니다. 다들 편하게 먹어라. 내가 구워드리겠다. 그래서 그냥 진짜 고기 굽는 역할을 담당하고 먹진 않았어요. 왜냐면 제가 예전에 단식할 때 그냥 뭐 참지 못하고 그 다, 단식 끝나고 보식을 해야 되는데 보식 중간에 그냥 입이 터져가지고 먹었다가 진짜 장이 꼬이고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을 느낀 적이 있어가지고 절대 그런 짓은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딱히 먹고 싶지도 않았어요. 진짜 배고프다는 생각이 없었어요. 한우가 앞에 있을 땐. 근데 어쩔 때 배가 고프다는 생각을 느꼈냐면 오늘은 한 두 번 정도 배고프다는 느낌을 받았던 게 제가 물을 많이 안 마셔줬을 때 배고프다라는 느낌을 받았고, 근데 이게 음식을 먹어야겠다라는 배고픔이 아니라 그냥 꼬르르르륵 어, 나 배고프네? 요런 정도? 그러니까 큰 허기짐은 아니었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끝이고 내일이 진짜 무려 십사 일차가 되는데요. 이 주, 이 주. 이제 그러고 나면 일 주만 이렇게 하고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미음이랑 뭐 사골국 요런 걸로 시작하면서 서서히 서서히 보식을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십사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. 물과 함께 야무지게 시작합니다. 진짜 너무너무 감격스러웠어요. 이게 들어가요. 카페에서 히비스커스 마시고 죽염도 잊지 않고 먹고 밥 먹는 것도 구경하고 제 밥인 물도 열심히 마시고 집 돌아와서 씻으려는데 피부가 너무 좋아진 거예요. 그래서 자랑하려고 찍었어요. 광 미쳤죠? 너무 너무 미쳤어요. 독소가 다 빠졌나? 아무튼 최고. 토레타를 마시면서 하루를 마무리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